기어, 일반적인 차량 현대자동차의 기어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진 시 R에서 D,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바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D에서 R로 갔을 경우에는 앞에 있는 레바를 눌러야 된다는 겁니다. R에서 NT, 스톱했다가 앞으로 갑니다. 정상입니다. 하지만 D에서 레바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R로는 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R에서 후진을 갈 경우 가다가 레바를 누르지 않고도 D로 가면 D로 기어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방식대로 브레이크를 밟고 뒤로 옮긴다든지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D에서는 N까지는 밀어줄 수 있대 R은 되지가 않습니다. R에서는 로브도 누르지도 않고 브레이크도 밟지 않아도 뒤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GV80 기어 로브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현재 수동식 기어와 그 다음 버튼식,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GV80의 기어 로브를 이제 적용을 했는데요. 이 기어 로브의 정상적인 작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들 아신 거가 있지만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것도 있었고, 그 문제에 대해서도 일단 R에서 R을 후진을 했을 때 후진과 동시에 탄력이 붙으면 뒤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뒤로 넘어가고 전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그리고 R과 동시에 바로 D를 진행하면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뒤로 변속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을 하고 있는 도중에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어느 정도 후진이 진행된 상태에서 D를 하게 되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전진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그리고 R 진행이 있어서 바로 N으로 바꾸면 뒤로 가지 않는다는 점, 이 두 가지 점 유의하시면 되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후진 중에가 아니고 전진 중에입니다.
정차 후 P단으로 이동하십시오.
전진 중에 절대 R로는 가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R이 후진이죠. 절대 후진으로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와 방식은 기어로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쓰는 변속기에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변속이 아까와 같이 된다는 점은 앞서 보여드린 동영상과 같이 동일한 변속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